치고
아리아리 아리아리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당신이에요.
자, 여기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아리아리 위에
아리아리요.
아리아리요. 시작. 아리아리요. 시작.
아리아리요.
아리아리요. 아리아리요가 바로 리어요가 붙는 게 아니라 아리아리요 리요. 시작. 리요. 시작.
니요.
아리아리요. 시작. 아리아리요. 좋습니다. 그 다음 옆에 갑니다.
아리아리 아리아리요.
이거 쉬워요. 아라리 아라리요. 시작.
아라리 아라리요.
좋습니다. 자, 거기까지만 해도 좋아요. 왼쪽에 다시 한번 아리아리 시작. 아리아리요. 하나, 둘, 셋, 넷. 아. 그 다음 옆에 아라리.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어머님들. 자, 가보겠습니다. 둘, 셋. 아리아리요. 하나, 둘, 셋. 아라리 아라리요. 아라리 아라리요. 시작.
아라리 아라리요.
자, 저한테 음이 조금 높아서 반키만 더 내리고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처음부터 가보겠습니다. 1, 2, 하나, 둘, 셋. 아리아리요. 시작. 아라리 아라리요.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 당신이에요는 가사가 틀렸지만 당신 이 여요가 아니라 이 예요입니다. 당신이에요. 시작. 당신이에요. 당신이 여요가 아니라 가사가 잘못 나왔습니다. 요거는. 자, 시작. 당신이에요. 자, 여기까지 해결하고 그 다음 1단락 가보겠습니다. 자, 한번 노래 들어보세요, 어머님들.
아리아리요 날 떠나가나요.
아리아리요 날 떠나가나요. 시작. 아리아리요 날 떠나가나요. 시작.
아리아리요 날 떠나가나요.
좋습니다. 거기까지만 해주시고 옆에
아리아리요 날 버리시나요.
아리아리요 날 버리시나요. 시작. 아리아리요 날 버리시나요. 그 다음 밑에 갑니다.
사랑은 언제나
내 사랑은 언제나. 시작. 내 사랑은 언제나. 그 다음 옆에 갑니다.
당신이에요.
여러분 시작.
시작. 당신이에요. 못 따라해도 좋으니까 손 한번 찍어보세요. 시작. 당신이에요. 좋습니다. 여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처음부터 준비. 자, 가보겠습니다. 준비. 준비. 하나, 둘, 다 같이 시작. 아리아리요. 하나, 둘, 셋, 넷. 아라리 아라리요. 준비. 하나, 둘, 셋, 넷. 당신이에요. 둘, 셋. 아리아리요 날 떠나가나요. 아리아리요 날 버리시나요. 내 사랑은 언제나 당신이에요. 자, 여기까지만 해놓고 그 다음 옆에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어머니들.
어디 가나요? 가지 말아요. 나의 가슴에 상처 남기고 이대로 나를 떠나신다면 심리도 못 간답니다.
다시 한번 어디 가나요부터 갑니다.
가나요? 가지 말아요.
어디 가나요? 가지 말아요. 어디 가나요? 가지 말아요. 시작.
어디 가나요?
해.
가지 말아요.
자, 좋습니다. 옆에
네 가슴에 상처 남기고
나의 가슴에 상처. 좋습니다. 자, 어디 가나부터 시작. 어디 가나요? 가지 말아요. 나의 가슴에 상처 남기고. 자, 하나를 내렸다가 올라갔다 끝에가 바뀝니다. 보세요. 어디 가나요? 내려갔죠? 그 다음에 시작. 가지 말아요. 올리고 그 다음에 시작. 나의 가슴에 내렸다가 시작. 상처 남기고. 예, 끝에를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자, 가보겠습니다. 준비. 앞에 보세요. 어디 가나요? 가지 말아요. 나의 가슴에 상처 남기고. 자, 그 다음 밑에 갑니다. 노래 들어보세요.
이대로 나를 떠나신다면
이대로 나를 시작. 이대로 나를 떠나신다면 시작. 이대로 나를 떠나신다면. 마지막 갑니다. 심리.
심리도 못 간답니다.
시작. 심리도 못 간답니다. 자, 처음부터 여러분들 해보겠습니다. 앞에 보세요. 준비. 하나, 둘, 셋. 어디 가나요? 가지 말아요. 나의 가슴에 상처 남기고 이대로 나를 떠나신다면 심리도 못 갑니다. 다시 한번 손 들어보세요. 아자! 자, 요거 그 다음 밑에 거 가사만 바뀌어 똑같습니다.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자, 여러분 준비. 하나, 둘, 셋. 어디 가나요? 가지 말아요. 나의 가슴에 상처 남기고 이대로 나를 떠나신다면 심리도 못 갑니다. 자, 그 다음 밑에 갑니다. 노래 들어보세요.
가나요? 가지 말아요. 나의 가슴에 상처 남기고 힘들어 나를 떠나신다면 심리도 못 간답니다.
자, 그 다음에 갑니다.
당신 사랑이
이런 거라면, 당신 사랑이 이런 거라면, 시작.
당신 사랑이 이런 거라면,
해. 당신 마음이 이런 거라면, 시작. 당신 마음이 이런 거라면. 들어보세요.
당신 마음이 이런 거라면
이제 다시는
사랑해요.
이제 다시는 사랑하네요. 시작.
이제
헤. 사랑하네요. 마지막 갑니다.
당신이 미워요.
당신이 미워요. 시작. 당신이 미워요. 자, 그럼 4단계 가보겠습니다. 앞에 보세요. 하나, 둘, 셋. 당신 사랑이 이런 거라면, 당신 마음이 이런 거라면, 이제 다시는 사랑하네요. 당신이 미워요. 자, 처음부터 가보겠습니다. 옆에 여러분들 박수. 하나, 둘, 셋. 어디 가나요? 가지 말아요. 나의 가슴이 상처 남기고 이대로 나를 떠나신다면 심리도 못 간답니다. 2절. 당신 사랑이 이런 거라면, 당신 마음이 이런 거라면, 이제 다시는 사랑하네요. 당신이 미워요. 자, 드디어 오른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른쪽. 자, 문 열어주세요. 갑니다.
나에게로 다가와 사랑 주고 간 사람, 그 사랑을 못 잊어 내 가슴이 아파요.
하나, 둘, 셋.
아리아리요 나를 떠나가나요. 아리아리요 날 버리시나요. 사랑했어요 좋아했어요 당신 사랑이에요.
쉬고.
아리아리요 날 떠나가나요. 아리아리요 날 버리시나요. 내 사랑을 언제나 당신이에요. 당신.
자, 어머니들 저 한번 보세요. 자, 지금까지 노래 월요일 3월 달부터 지금까지 수업해 오면서 가장 이 노래가 여러분에게 먹히기 어려운 노래예요. 제가 느끼고 있습니다. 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거를 잘라서 잘라서 가려니 마디가 끊겨버리면 재미가 없을까봐 지금 그냥 어머니들 수박 겉핥기식으로 가요. 그런데 오늘 가야 돼. 왜? 이 가수가 오기 때문에.
그래서 어려워도 오늘 여러분들 꿈의 무대 5승 거둔 드디어 세 번째 가수를 보는 겁니다. 임영웅이 받고 천지영이 만났고 이제 진달래를 만나는 노래 잘하는 친구예요. 그런데 이 노래 쉬운 노래 아니, 굉장히 잘하는 가수가 불러야 되는 건데 어머니도 못 받아들이고 있을까 봐 걱정이 돼서. 자, 하지만 손 한번 들어보세요. 자, 까짓 거 뭐 이 정도쯤이야. 아호! 아호! 자, 먼저 중요한 거, 아자! 가수
진달래.
제목 아리아리.
아리아리.
아리아리. 알았죠?
예.
자, 그럼 다시 한번.